되냐. 전혀 통역이 안 되는데 집회를 마쳤어요. 근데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엄청 은혜가 됐대. 내가 보기에는 은혜 하나도 안 됐는데. 그러면서 매년 오셔가지고 여기서 집회를 하셔야 된대. 아유, 좀 말려줘. 숙소를 얻었는데 연인숙 같은 걸 얻었는데 카페트가 담배가 얼룩지고 술이 얼룩져가지고 들어갔는데 아 하고 나오고, 나오고 싶어. 들어간 순간에 야, 내 돈 내고 내가 호텔 가면 안 될까? 그런 마음이 여기서 막 올라와. 야, 내가 내 돈 가지고 호텔 갈게. 응? 너희 개척교회 어려운 교회니까. 근데 그럴 수가 없겠더라고. 그러면 은혜 까먹을 것 같아. 실망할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자겠다고 했는데 그날 밤에 집사람 꼬박 둘이서 들어갔다. 그때 내가 쓰러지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야. 들어갔다. 그리고 지금 십오 년을 집회를, 십오 년 동안 집회를 다녔는데 지금 이천 명이 됐어. 이천 명이 됐고 지교회가 일곱 교회가 됐어. 대만 교회는 이천 교회면 우리나라에 이십만 명하고 맞먹는 거야. 대만 교회는 전부 이십 명, 십 명 그래 교회가. 제일 큰 교회 하나 있는데 영양땅 교회라고 제가 삼평, 삼천 명대 가서 부흥회를 해줬는데 그 교회가 지금 만 명 됐어. 그 큰 교회 하나 있고 나머지는 다 쪼그래. 근데 이 교회가 이천 명이 돼서 대만의 십 대 교회 안에 들어갔어 이제. 이 교회 매년 가서 내가 이제 집회를 해야 돼요. 삼월 첫 주에 가서 꼭 매년 가서 집회를 해. 금년 삼월에 갔어요. 아, 작년 삼월에 가서 이 손양원 목사님의 얘기를 했어. 사랑의 원자탄, 한국에 세계적인 사랑의 원자탄이 있다. 이 목사님은 나환자들을 다리의 고름을 입으로 빨았다. 그리고 두 아들이 장남과 차남이 공산당에 의해서 처형당했는데 그 죽인 그 사람을 용서하고 아들로 삼았다. 이런 이야기가 있다. 그리고 그 손양원 목사님은 자기 아들이 죽은 그 주간에 주일날에 감사헌금 드렸는데 지금 여수 그 거기 손양원 목사님 그 기념관에 가면 그 기념 그때 봉투가 그대로 보존돼 있어요. 난 갈 때마다 그 봉투 보고 울어요. 그 봉투에 하나님 천국으로 두 아들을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감사헌금을 했는데 그게 우리나라의 집 한 채 값이에요. 집 한 채 값이에요. 자기 전 재산을 그때 감사헌금 드려. 두 아들이 죽었는데 저는 죽다 깨도 그 흉내를 낼 수 없어요. 내 아들을 죽인 그 죽일 날 그게 감사하다고 어떻게 자기의 전 재산을 팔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을 드리고, 하나님 이 땅에 미국으로 유학 가게 안 가고 미국 유학을 밟으러 있었어요. 장남이. 미국 유학을 안 가고 천국으로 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도 아니고 둘로 드리게 하신 것 감사하고, 자녀 중에 장남과 차남을 드리게 하신 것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가문을 순교의 가문으로 세우신 걸 감사하다고, 그 감사 여덟 가지 감사라고 그 집안 집값을 감사드린 그 손양원 목사님의 모습에 나는 가만 정말 그렇게 작아질 수가 없어요. 이분은 정말 이 땅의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그렇게 명칭을 하고 왔어요. 손양원 목사님이 이 땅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 설교를 했어요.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끝나고 나서 거기는 이제 끝나고 나면 중직자들, 장로님들, 이 중직자들하고 제가 점심을 같이 해, 교회 그 식당에서 같이 하는데 목사님 비서가 막 뛰어왔어. 저하고 그 담임 목사 같이 이제 헤드 테이블에 앉아 있는데 막 귓속말로 뭐라 그래. 막 이 목사님이 손뼉을 치면서 얘기를 들어. 자기 비서 얘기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 아니 밥 먹다가 무슨 복장 치는 소리야. 뭐야 이게 지금 밥 먹고 있는 중인데. 그지? 암만 얘기가 있어도 그지? 밥 먹는데 지금 얘기를 들으면서 박수 치면서 할렐루야 지금 할 얘기냐고 지금 밥 먹고 있는데. 아니 또 너무 궁금해잖아. 근데 궁금할 필요 없이 금방 간 다음에 나한테 얘기를 해주는데, 신목사, 오늘 우리 교인들이 집회 와서 은혜를 받으면서 신목사의 설교를 들으면서 한 집사가 아버지와 삼십팔 년의 원수로 지냈는데 오늘 그 아버지를 용서하기로 했다고 하면서 그렇게 눈물을 흘렸다는 거야. 그 고백을 했다는 거야. 근데 더 놀라운 건 한 권사님이 삼십 년 동안 부모와 원수되고 살았는데 여자분인데 이분이 그날 자기가 용서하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왔다는 거예요. 아, 얼마나 감사하던지. 거기 있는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들으면서 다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대만에 있는 그 성도님들은 얼마나 착한지. 제가 가면 신 목사님 일 년에 한 번 오시는데 그 말씀 가지고 우리 일 년을 삽니다. 그리고 저한테 말해주면 나는 그 말에 솔깃해서 그 다음에 또 가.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마음인지. 당신이 전에는 입원 와서 한 번 한 집회가 그게 아니고 일 년을 우리를 버텨준다 그 말씀. 야, 얼마나 순수하고 착하고 예뻐. 이런 교회는 성가대 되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해요. 알았죠? 예, 감사해요. 그래서 작년에 십일월 달에 스무 명이 사절단이 왔어요. 그 엿을 데리고 갔어. 근데 그 중에 다섯 명이 예수 안 믿는 사람을 끌고 왔어요. 다섯 명이. 그리고 내 설교를 들어본 적도 없는 사람이야, 그 사람이. 스무 명을 그 손양원 목사님 기념관을 쭉 돌고 그 묘지를 참배하고 쭉 돌아서 나와서 내가 마지막 설명할 때에 그 다섯 명이 세 명이 목사님 질문 있습니다. 하세요. 나도 저 손양원 목사님처럼 하나님 믿고 사랑하며 살고 싶다고. 그래도 되냐고. 그래, 그래도 되냐고. 세 명이 거기서 결신하고 기도를 받는 거야. 세 명이 결신하고. 야, 용서라고 하는 이런 기적을 하는구나. 사랑이라는 것도 위대하지만 용서라고 하는 게 이런 기적을 하는구나. 그리고 거기 왔던 다섯 명 다 예수 다 믿게 됐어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됐어요. 한국은 손양원 목사님이라고 하는 세계적인 사랑의 종을 안고 있는 나라예요. 정말 위대해요. 이 손양원 목사님은 전 세계에 소개해야 돼요. 이런 일이 어디 있어? 저는요, 솔직히 갔다, 매번 갔다 올 때마다 느껴요. 난 그렇게 못해. 난 그렇게 못해. 나는. 나는 내 아들을 죽인 원수를 난 그렇게 못한다니까요. 그리고 그 주일에 감사함을 그렇게 드리, 못, 못 드려. 나는 그렇게 못해. 이 땅의 사람이 아닌 용서의 사람, 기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손양원 목사님이 할 수 있는 그 일이 세계 만방의 역사의 빛이 돼서 지금 은혜의 꽃이 되고 있잖아요. 오늘 샬롯 장로교회가 다시 거듭나는 현장에서, 다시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려는 현장에서 용서의 문을 활짝 열고 샬롯을 향해 문을 여세요. 우리에게는 용서하고 치유하는 교회, 그리고 신앙의 한 수를 가지고 구원의 능력과 용서의 능력으로 다시 한번 새로움을 크게 간직하는 교회 섰을 때 하나님이 이 교회를 축복하실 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쏟아지면서 역사할 때 큰 기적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아멘. 이제 말씀을 진짜 마치겠습니다.
그래도 기대하며, 그래도 기도하며, 그래도 기다리는 아버지 마음으로 용서하면 내 안에 평안, 내 이웃의 평안, 모든 것이 은혜로 마감되어지는데 오늘 이 은혜와 감격이 여러분 속에 있으셔서 여러분이 이제는 희망의 눈이 활짝 열려지고 날마다 희망이 날마다 격려고 날마다 감사하고 이 감격 속에 하루하루를 주신 하나님의 선물 보따리를 풀어가면서 또 살아가면서 추억의 커튼을 한 번씩 걷으면서 아, 그랬었지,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셨지, 이 자리까지 가셨지. 그 추억의 커튼을 닫을 때마다 다시 또 새로움이 솟아나는 이 축복의 현장이 이 성회 후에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오늘 저녁엔 우리 한 일 분간만 통성으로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주님, 은혜를 주셔서 이제는 용서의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하늘문을 열고 내일을 준비한 축복자가 되어주세요. 내 속에 용서 못한 부분이 있다면 나는 내 안에 갇혀있는 자입니다. 평안을 모르고 사는 자였습니다. 회복이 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신앙의 능력이 갖고 살지 못했습니다. 구원의 능력과 위대한 능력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고백하오니 용서의 사람 되게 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